안녕.
대인 소인이잖아.
오늘은 태안세계 튤립 축제에 왔어. 오늘 삼 편.
너 글씨 여기 안 보이냐, 크게.
어, 오늘은 꽃잎 축제 왔고 기차를 탈 거야.
비 오기 전에 한 바퀴 빨리 돌아야지.
이 기차를 탈 건데 줄이 너무 많아.
열심히 찍으세요.
저희 탔어요.
하나씩.
저희 탔고요. 사람 많아서 영상 좀 못 찍을 수도. 기차 타면은 사람이 많아. 여러분 이제 저희 출발합니다. 와!
오, 부러워.
가고 있어요.
그치?
필름 제일 좋아하잖아.
너무 이뻐.
와,
진짜예요, 지금.
가짜 아니야? 뿌리가 없잖아.
화분으로 매달아 놓은 거야.
화분이. 하네.
여러분, 지금까지 바다였대요, 아빠가.
여기가 엄청나네, 여기가. 한 바퀴 돌면 다 보는 거네. 아, 진짜.
어,
옷을 많이 찍어야지.
와, 저 바다 봐. 저 바다 보여? 와, 그러네. 여기도 백사장이 있네.
예.
어?
잔치.
잔치라고?
눈이 있어. 귀엽다.
이거는 뭐 달리아. 오, 너무 이쁘다.
누나, 보라색이 엄청 좋은데.
어, 여- 여기는 사람들이 없어서 엄청 좋다. 어, 피, 어, 핑크.
전시관 안에.
하트.
이거는 뭐야? 벚꽃이야? 뭐야? 왜, 벚꽃. 우와, 그지?
가면 되겠다, 우리.
우와.
어, 찍어, 얼른 찍어.
하는 거.